무더운 날이 지나가고 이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추억 만들기 여행, 간단한 캠핑카로 떠나볼까요?
리무진 스타렉스는 영상처럼 여러가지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천장을 절단하기도 하고 도색도 하여 차량에 잘 장착시켜 고정해주고 방수와 단열 작업 등을 합니다. 이제 80% 정도 작업을 마쳤는데 한번 볼까요? 하이루프와 천장, 상부장, 조명 등 천장 내부 시설을 포함하여 500만원에 제작이 가능하다 합니다. 관심 있는 분은 연락 주시면 잘 상담해드릴 겁니다. 캠핑카 제작은 천장, 하이루프 포함하여 제작해드리고 있으며 무시동 에어컨, 알터부스터, 자동어닝 그리고 TV, 냉장고, 전자레인지, 무시동 히터 등 모두 포함하고 그 외에 가구까지 가장 저렴하게 총 1,800만원에 제작해드리고 있습니다. 인산철 배터리는 600A를 장착해주고 있습니다. 최고급 옵션으로 튜닝을 하고 있으니 직접 방문하여 보시고 마음에 들면 그때 제작을 맡겨도 됩니다. 고객님이 생각하는 것이 별도로 있다면 맞춤형으로도 가능합니다. 직접 오셔서 보시기를 다시 한번 권장드립니다. 외부에서 체크하시면 스타렉스 리무진 층고가 2m 25cm입니다. 내부는 1m 60cm 조금 넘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차량 종류에 따라 약간씩 다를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